중국 언론이 이례적으로 이강인 이십이 피에스지를 신동에 비유하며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중국은 일 일 아랍에미리트 유에이이 아부다비의 바니아스 스타디움에서 개최된 비공개 무관중 평가전에서 홍콩에게 일 마이너스 이로 졌다. 에프아이에프에이 랭킹 칠십구 위인 중국이 백오십 위 홍콩에게 무려 삼십구 년 만에 패하며 망신을 당했다. 중국 대표팀을 이끄는 세르비아 출신 알렉산다르 얀코비치 오십이 감독도 화가 단단히 났다. 그는 휴식 예정이었던 이 일 일정을 돌연 취소하고 새벽 육 시 삼십 분부터 선수들을 소집해 훈련을 실시했다. 이날 중국 선수단은 하루 세 번이나 훈련하며 벌을 섰다고 한다. 코치까지 퇴장당한 졸전에 대한 자체 징계였다. 게으르고 재능이 떨어지는 중국 선수들은 단체 운동이 축구와 맞지 않다. 중국 언론에서도 왜 우리는 이강인 같은 선수가 나오지 않냐? 고 한탄하고 있다. 중국 매체 씨지티엔은 사 일 한국의 신동 이강인이 피에스지의 서포터들에게 압도적인 인기를 얻고 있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니다. 지난 여름 리오넬 메시가 떠나면서 피에스지는 스타파워의 공백이 있었지만 이십이 세의 한국 선수가 그 틈을 재능으로 메웠다. 이강인의 선제골로 피에스지가 우승컵을 차지했다며 이강인 활약에 주목했다. 피에스지는 사 일 이하 한국 시간 프랑스 파리 파르크 데 프랭스에서 열린 이천이십삼 트로페 데 샹피온 프랑스 슈퍼컵 이강인의 선제골과 킬리안 음바페의 추가골이 터져 툴루즈의 이 마이너스 영 완승을 거뒀다. 피에스지는 통산 열두 번째 트로피를 들어올렸다. 프랑스 슈퍼컵은 같은 시즌 프랑스 리그 일 우승팀과 쿠프 드 프랑스 프랑스컵 우승팀이 맞붙는 대회다. 이강인은 피에스지 입단 후 첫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렸다. 이강인은 경기 후 최우수 선수에도 선정됐다. 프랑스 슈퍼컵 역사상 동양인 선수가 엠브이피에 선정된 것은 이강인이 최초다. 루이스 엔리케 감독은 대회 우승을 위해 이강인의 축구대표팀 소집을 늦춰줄 것을 요구했다. 엔리케 감독의 눈은 정확했다. 이강인은 전반 삼 분 만에 감각적인 침투에 이어 우스만 뎀벨레의 패스를 왼발로 밀어넣었다. 이른 시간에 선제골을 터트린 피에스지가 승기를 잡았다. 전반 사십사 분 이강인이 찔러준 전진 패스가 바르콜라를 거쳐 음바페의 추가골로 연결됐다. 이강인이 피에스지의 두 골에 모두 관여했다. 경기 후 엔리케 감독은 이강인에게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엔리케는 엘이가 많은 활약을 보여줬다. 운동장 위에서 공격과 수비 모두 정말 열심히 했다. 상대의 압박 속에서도 절대 공을 빼앗기지 않았다고 칭찬했다. 씨지티엔은 이강인은 십 세의 어린 나이에 스페인으로 축구 유학을 떠났다. 발렌시아 아카데미 시절부터 호평을 들었던 그는 피에스지에서 삼 골 이 도움을 올리고 있다. 그의 탁월한 기술과 전술적 적응력, 프로 정신은 팬들이 그와 사랑에 빠지게 만들었다. 피에스지의 새로운 영웅 이강인은 눈부신 공격 플레이로 빛나며 밝은 미래를 가리키고 있다며 이강인을 보유한 한국의 부러움을 표현했다.